앞에 한 대 더.
세 명인데? 세 명. 어, 하나.
하나, 하나 떨어. 떴다.
하나 기절. 둘 기절.
나 최적화하니까 육십 프레임 계속 고정되네.
나 백이십, 백이십 프레임 나와.
응.
아, 왜
나 잘,
어, 오,
이래? 빠빠빠 빠빠빠.
후에나 가고 있어요.
애들 불러. 어디서? 저긴가? 아니네.
아, 친구 참 거참 악셀 실게 밟으시네. 아, 이거 하긴 저기 자기장 안으로 다 들어갔겠구나.
여기 차 있다. 우아즈 전방 S방향.
차고?
오케이.
어디?
한 명인데 한 명?
한 거야?
피 많이 튄다.
어, 고라니다.
있다!
어.
살아있다!
고라니다. 고라니다.
아니야!
아, 나 고라니.
어! 뭐야!
이 뭐야?
형님 잡아야 돼요. 차 터트려요.
아, 나도 나도 잡혔음.
와. 와.
와야 돼. 쟤 개핀데.
차 터트려요.
타이어 하나 달라.
우리 우리 죽었어.
차 터진다. 불 터진다.
저쪽 동네 인가 보다. 야, 빨리 죽여.
내렸다. 나 오, 오탄이 없어, 이제.
후인 왜 세웠어? 고라니가.
하나 기절.
차에 있다가 죽었음? 후인?
에, 거기에서 다 두드려 맞았어.
쟤 잘 쏘는 애네.
어, 뒤에 있다, 저기. 저거 기절인데?
네. 어?
나무 뒤에, 나무 뒤에.
그 기절인데? 나무 뒤?
어, 네.
그럼 둘, 둘 사망, 둘 사망.
어. 딴 데서
형님들 어디
아, 아까 걔들, 걔
오게.
가셨습니까?
있겠다.
아, 왜? 둘둘 교환했다. 아, 다 깨졌어.
어디 있어요?
멀어 멀어.
어, 온다. 하나, 하나 온다.
거의
육십 방향.
버기 온다, 버기 온다.
걷는 뛰는 애도 있을 거야. 뛰는 애도 있을 거야.
잠깐, 나 오탄이 없다.
감사.
걔 아니야? 우리 잡, 나 죽은 애.
음. 얘 오 탄 좀 있다. 일단 제가 다 들고 갈게요. 데킥.
배울 필요 없지.
저 팔 배 있어요.
자기장 온다. 쟤, 쟤, 아, 우리 차 타고 오겠구나. 밖에 터졌을 텐데? 제가 터트렸는데?
어디지?
쟤 겁나 뛰고 있을 텐데. 저기 온다, 온다, 온다. 저기 온다.
어디요?
어?
오토바이. 오토바이.
오토바이다. 저거
이 방향. 내렸다.
내렸다.
바위, 바위, 바위.
아니, 여기 오토바이 타고 간 애들. 태.
앞에 한 대 더.
세 명인데? 세 명. 어, 하나.
여기서 하나, 하나 떨어 낙하했다.
어, 자기장.
갑시다.
버리고 갔네?
저희 차 타러 가죠. 멈춘 듯?
어, 뭐야. 카구팔이 또 있어.
도핑 좀 해야겠다. 오토바이 배회한다.
어, 오토바이.
오토바이. 걔 복살라 그러나 보다.
멀어졌는데? 우리 차가 어딨지?
언덕 위에 있어요.
아, 차 바퀴 터트린 건가?
그런가?
어, 이쪽에서 들렸는데? 그러네.
아이씨. 버기 타고 가면 돼, 버기. 개멀어. 이렇게 된 김에 밑에 있는 애 털고 갈까요?
<laughs> 응.
버기라도 살아있네.
그냥, 그냥 지나가다가,
파란핑 쪽으로 갈게요.
오케이.
총소리가 나면 총소리가 나는 곳으로.
차 소리 나는데? 버기 소리?
어? 차, 차.
언덕 쪽으로 온다.
하나 기절. 둘 기절.
겁나 잘 쏘네. 핵이냐?
혼자 다 쏘네.
제 고핵이. 지금, 지금 쏴야 돼, 지금 쏴야 돼.
아, 총알 없다, 총알 없다.
안 돼.
핵이냐?
또 내렸다.
에이알 써, 에이알! 에이알 써. 어, 맞았어.
다 잡았어.
<laughs> 맞았어. <laughs>
갑시다. 와, 총알 다섯 발 남았어.
빨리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감사합니다. 형, 차 쪽으로 가세요. 여기, 여기에 팔백 챙기세요.
움직여, 움직여. 머리만 다고.
도리, 도리, 도리.
가야 된다, 파란 핑 쪽으로.
자, 빵빵.
근데 여기 자리가 좋아서 있을 수도 있어요. 으이, 뭐야?
있어?
그냥 절벽이야, 절벽.
<laughs> 아.
괜찮아, 버기니까.
<laughs>
없음. 총 쏘는 친구들 어딨나 확인 좀 해볼까?
예.
오, 걸렸어.
오.
주말에 파야지. 어떻게 아침에 파야
어, 여기 오- 에스더블유 쪽 애들 올라온다.
오케이, 오케이.
엄청 싸운데. 저기 애들 있나 보네. 이쪽에.
잡으러 가죠. 얘네 못 올라오게 막아야 돼요.
어떤 거?
이미 올라온 팀 있어. 뒤, 뒤치자, 얘네. 올라온 애들 있어.
갑니다. 약간 능선 끼고 가야겠는데?
힘들어.
안 맞게.
어, 한, 한, 한 명 있었는데. 내려갔나 보다.
해. 아, 또 여기야?
그 밑에서 또 올라오는 애들 있었거든? 차 파밍하나 보다. 차 타고 올라오는 애들 있었는데.
아, 엄청 잘 돌리는 거.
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.
엄청 잘 찍어.
어디지?
이, 이 밑에. 이쪽.
있다. 깐나 새끼들!
<laughs>
어디, 어디서 엎드려 있어?
좋았다.
고지가 좋지.
올라오는 통로가 여기랑 저쪽 두 개라서, 그리고 산 타는 거 빼고는 그래서 여기가 좋아요, 방어하기가.
응.
그 다음이 문제지만.
내려가야 되긴 하네. 근데 그래도 이쪽은 우리밖에 없으니까.
네. 파밍 좀 하고 올게요.
애들 마이크하고 귀가 찢어질 것 같아.
의료용 키트, 사 배율, 연막탄.
스나 대탄 없지.
순환은 없어요. 탄 엄청 많아요. 아, 이거 다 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
탄은 지금 충분할 것 같아, 나는.
충분해요? 도핑할 것도 많고.
오, 오 탄 백오십 발.
어차피 제고 쪽으로 들어가야 된다.
이걸로 가요.
그,
아니, 저희 아직 걸려요.
그 집 쪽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?
여기 앞에요?
음.
여기 다시아가 있구나.
일단 어, 언덕이라서.
한평, 한평집이라도.
한번 요- 일단 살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완전 아니구나.
어,
그래, 완전 아니구나.
어.
애들 저 여기서 정리하고 가면 좋으니까
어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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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거기 막, 거기가 낫지 않아? 과연, 아, 딱 걸, 살짝 걸린다.
좀만 가면 되긴 하다.
어, 거기 있다.
있어요?
어, 밑에 돌 뒤에. 엎드렸다. 쟤 어딘지 모른다. 조금만 침착. 조금만 침착.
아, 아이씨.
헤이, 돌아야지 뭐.
형 돌아주세요.
여덟, 아홉 명 남았음. 가산도.
여기 있다.
어, 우리 쪽에 있네.
다른 애한테 맞는다, 쟤.
어, 이 방향, 육십 방향에도 누구 있었어. 총소리 났어. 아니다. 삼십 방향.
킬 뺏긴 거 아니에요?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야, 내가 뛴다, 안으로.
뒤에, 뒤에도 있다.
응.
둘, 둘.
저, 아까 바위 오른쪽에 나무 쪽에 애들 두 명 있거든? 나무,
오른쪽이요? 두 개 있는 나무?
어, 그 갈색 나무 보이지, 가운데.
자, 저기 좀 이동. 저기 또 기어가네. 뭐야, 쟤.
이제 L, 에이알 써, 이제. 또 뛴다. 한 대, 뒤에 맞아, 뒤에.
어디냐?
싸운다. 우리 자리 너무 좋은데?
어딘지 안 보인다.
아, 스무 명, 스무 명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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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디지?
지금이다. 쟤네 자기장 바뀜. 쟤네 다 죽겠다. 다 죽었다, 다 죽었다,
죽었다.
죽었다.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두 명.
둘.
두 명, 두 명 남았어, 두 명. 어딘지 찾아야 돼. 우리가 가야 돼.
저기,
핑해도 핑.
최대한 살펴보고 가죠. 도핑하고.
시간 꽤 돼.
이쪽 밑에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.
일단 글로 가야겠다.
저 먼저 갈게요.
아, shit the fuck.
자리 잡고 있으면 힘드니까 진짜 내가.
안 돼! 망했다.
조금만 가면 된다.
요 능선까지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.
그치.
들 어딨지?
엎드려 있는 거 찾아요. 엎드려 있는 거.
조심. 들어왔다. 인. 돌 쪽, 돌 쪽 어디에 있겠다.
저거다. 아니네. 아씨.
윈터 왼쪽 봐봐, 윈터 왼쪽.
아, 이거 그럼 열두 시에 있다는 것 같은데?
저, 저쪽으로 가야 된다. 제구 쪽으로.
저기 있다.
제구 쪽으로 가야 돼. 가야 돼.
어우!
에헤.
졌어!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 시.
어디 안 보여.
엎드려 있어요. 아, 엎드려 있어서 잘 안 보여. 사배로 쏠걸.
아니야, 다른 애가 쏜 것 같아. 쟤는 계속 기어.
어, 저, 열두 시에도 한 명 있었어. 아, 여기 아홉 시구나.
두 명이 두 명으로. 수류탄 내 앞에.
제구 살릴 수 있지 않을까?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살리고 살리고 주시고.
어, 여기 있다.
뭔가?
봤다, 봤다, 봤다. 못 봄.
오케이, 거기 한 다운.
하나.
하나 더 있나?
와, 여기, 여기, 저기, 저기, 거기, 그 오른쪽 길리야, 길리야, 길리.
어디, 어디, 어디.
보이세요? 길리야, 길리. 소음기다. 아, 내가 아까 얘 쏘던 건가
안 보여, 안 보여.
걔 옆에, 걔 옆에 같이 있어.
보다. 그, 그 작은 나무, 작은 나무.
어차피 와야 돼, 와야 돼.
형님, 왼쪽 작은 나무. 어, 거기, 거기, 거쪽에 있어요. 길리. 약간 오른쪽. 저 얘 와야 돼요. 기다려요.
어, 보인다.
어, 나무, 나무로 기어간 거 아니에요? 나무로 기어간 거. 아니, 오른쪽 나무, 오른쪽 나무, 오른쪽 나무. 피 채우세요. 형이 죽였던 나무 거기에 기어갔어요.
피, 피, 피.
보이죠?
저기 있다.
온다.
어,
어, 뛴다, 뛴다, 뛴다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길리 아니구나.
어.
저 와야 돼. 엎드렸어.
천천히.
일단, 쏴. 지금, 지금, 지금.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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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
잡아야 돼. 나이스.
오케이.
오케이!
어, 아니었으면 슈타임 죽을 뻔했어요.
나이스.
못 잡았으면.
어.
나이스.
나이스. 침착, 침착했다. 잘했다.